다윗이 그토록 간절하게 하고 싶었던 성전 건축, 이제 그 염원을 아들 솔로몬 때에 이루게 됩니다. 솔로몬은 자그마치 칠 년에 걸쳐서 성전 건축을 진행하는데요. 칠 년 동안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성전 건축을 완공한 후에 과연 솔로몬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감격에 벅찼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성전을 완공한 후에 솔로몬이 무엇을 했는지를 살펴보면서 솔로몬에게 성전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었으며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역대하 육 장 십이 절부터는 성전을 완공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과 그가 간구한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다윗의 후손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앞으로도 쭉 지속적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자신이 성전을 완공했지만 하나님은 성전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님을 고백했고요. 그리고 이 성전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라고 솔로몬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어디에 있든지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간절히 부르짖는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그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을 상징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연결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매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사야서를 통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해서 언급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성전은 기도와 매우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신약시대 이후로 이제 성전은 특정한 장소나 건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우리 존재가 성전임을 말씀하고 계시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전은 특정 장소나 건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될 것이고요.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서든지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하는 영혼을 바라보시고 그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갖고 살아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기도는 특권이며 기도 응답은 성도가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이 특권과 은혜, 축복을 누리며 살고 계십니까? 누구에게 쉽게 꺼내 보이거나 말할 수 없는 고민, 걱정, 또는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지만 딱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수 없는 막막한 상황. 주저하지 말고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간구한 것과 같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 기도의 특권과 응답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복된 가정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